네, 안녕하세요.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자, 이번 주 공모주 시장도 매우 뜨거운 모습을 나타냈습니다. 하지만 그 경쟁률이 조금 높아서 어, 저처럼 한 주도 <laughs> 한 주도 못 받으신 분들이 분명 계시긴 하겠지만 그럼에도 또 배정 받으신 기리분들은 당연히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는 또 이번 주가 지나갔으니까 다음 주 준비해야겠죠. 이번 주 공모 일정 빠르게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공부하시죠. Let's get it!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에 상장한 친구들 세 가지가 있었는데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보도록 할게요. K웨더, 코셈, 이웨이트. 일단 K웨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기릿은 빵주를 받았으나 좋은 흐름을 나타냈죠. 공모가 칠천 원, 시초가 만 구천구백이십 원으로 시작하자마자 팔아도 만 원이 넘는 수익, 점심값 그냥 뚝딱인 걸 볼 수 있고, 그리고 고가는 이만 삼천 원, 종가는 만 육천육백 원으로 예상했다시피 이제 조금은 공모주가 재미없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쭉 빠지는 모습 보여주죠. 그리고 의무 확약은 일 개월이랑 삼 개월짜리가 있으니까 체크하시면 되고요. 다음으로 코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친구 같은 경우도 뜨거운 모습을 장 초반에는 보여주긴 했으나 공모가 만 육천 원, 시초가 사만 이천 원, 바로 매도했다면 이만 원이 훌쩍 넘는 수익, 그리고 고가는 사만 육천사백 원으로 얼마 차이가 나지 않죠. 그리고 종가는 쭉 미끄러져 이만 오천오백오십 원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 아, 장 초반에 매도하는 전략이 가장 유리하겠구나라는 걸 계속 느낄 수 있습니다. 의무 확약은 일 개월짜리가 이십이 퍼센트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에이티입니다. 공모가 이만 원, 시초가 이만 육천 원으로 데이터가 가장 안 좋던 친구다 보니까 수익도 수수료 떼고 나면은 커피값 정도밖에 안 되는 걸 볼 수 있죠. 다만 그 이후에 쭉 올라가서 삼만 구천육백오십 원 찍고 그리고 이만 이천육백 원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 처음에 이제 뭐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 넘게 시작한다면은 바로 매도하는 게 유리하고, 만약에 시작했는데 야, 이거 커피값밖에 안 준다, 혹은 뭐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줬다, 그렇다면은 조금 들고 있다가 좀 올라가면은 매도하는 전략이 유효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마도 이 분위기는 당분간 이어질 것 같으니까 다음에도 똑같은 전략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호예수는 별로 없습니다. 일 개월짜리랑 삼 개월짜리가 조금 있습니다. 다음입니다. 이번 주에 청약한 기업 스펙 다섯 가지가 있었습니다. 자, 아마도 청약하실 분들은 다 하셨을 것 같은데요. 균등 배정은 이렇게 나왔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전부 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, 그리고 나중에 매도하실 때는 당연히 시초가 매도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입니다. 드디어 다음 주에 이 친구 옵니다. 에이피알. 아, 이거 받았어야 됐는데 계속 후회가 남지만 진짜 받으신 분들 한 번 더 부럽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어떤 결과가 나올지 매우 궁금합니다.
자, 에이피알 뭐하는 기업인가 다 아시겠죠? 신한이랑 하나에서 진행을 했고 상장일은 이십칠일 화요일입니다. 화요일에 천하제일단타대회 한번 열릴 거라고 볼 수 있으며 기관 데이터 나쁘지 않았습니다. 육백육십 대 일, 그 다음에 의무 가격은 오십이 퍼센트, 그리고 증거금이 무려 십삼조나 몰렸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균등배정 수량은 영 점 영육 개, 최악의 경쟁률이 나왔으며 당연히 저 기릿은 빵주인 걸 확인할 수 있죠. 그리고 더 보자면 시가총액은 일 점 팔 조, 유통금액은 육천칠백억, 구주매출이 이십팔 퍼센트 있지만 아무도 신경 쓰지 않을 듯 합니다. 자, 공모가가 이십오만 원입니다. 그래서 등락폭이 십오만 원에서 백만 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아마도 일단 시작은 오십만 원 훨씬 넘겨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그냥 예측입니다. 절대 맞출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걸 듣고 똑같이 따라 하다가는 완전 망할 수 있다는 거 생각하시고 그냥 저의 생각을 완전 뇌피셜로 말씀드리자면은 혹시나 에이피알이 한 오십만 원보다 좀 낮게 출발한다, 생각보다 높은 가격에 부담감을 느낀 사람들이 빠르게 매도해서 오십만 원보다 좀 낮다면은 그때는 혹시나 한번 사볼까라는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까 봤던 이러한 이에이트처럼 조금 쭉 올라가다가 고점 찍고 쭉 빠지는 이런 모습이 나타날 수 있을 것 같고, 하지만 그러면 오십만 원 훨씬 넘게 뭐 육십만 원, 칠십만 원 이렇게 출발한다면은 요런 식으로 떨어질 확률이 꽤나 높기 때문에 저 기릿이 만약에 들고 있었다면은 바로 매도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건 알 수 없습니다. 갑자기 엄청난 그런 투기적 수요가 나타나면서 따따블에 도착할 수 있는 확률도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기름들이 아시다시피 요즘은 중소형 공모주보다 대형주가 인기가 더 좋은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. 그렇게 깜짝 놀랄만한 서프라이즈 상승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도 당연히 열어두고 딱 하나만 잊지 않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익절은 항상 옳다. 청약 받으신 분들 좋은 가격에 매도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혹시나 좀 출발이 지지부진하면은 한 주 정도는 사볼까 이런 욕심도 조금 생기네요. 다음입니다. 마지막으로 다음 주에 청약할 기업 케이엔알 시스템 딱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 케이엔알 시스템 뭐하는 기업인가? 일단 디비랑 엔에이치에서 진행을 하고요. 청약일은 이십육일부터 이십칠일, 공모밴드는 만 천 원이 상단이었는데 공모가 또 욕심 왕창 냈습니다. 만 삼천오백 원. 저 옛날 같은 경우에는 이거 공모가 욕심 내봐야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냈는데, 그런데 요즘은 이십 퍼센트 그냥 내는 거는 예산일인 걸 볼 수 있습니다. 많이 아쉽네요. 개인적으로 누군가 공모주에 대해서 한 가지만 바라는 거 말하세요 라고 말하면은 저는 아마도 공모밴드가 딱 정해졌으면은 그 안에서 저는 공모가를 정하는 게 맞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. 어쨌든 내용을 보자면은 요 친구, 아 이것도 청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케이엔알 시스템은 유압 로봇, 로봇입니다. 로봇 시스템 기업이라고 하고요. 국내 유일의 유압 로봇 핵심 부품 라인업을 구축하고 있습니다. 고객사로 이미 포스코 계열, 그 다음에 현대차 그룹, 대우조선해양, 두산중공업 등을 두고 있고, 또 유명하죠. 보스턴 다이내믹스, 그리고 유럽의 유압로봇 연구기관인 아이아이티도 고객사로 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공모자금은 시설 및 운영자금에 이용할 계획이라고 하는데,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유압로봇. 유압로봇이 도대체 뭔가 봤더니 자, 별거 아니었습니다. 우리가 보통 그 커피 내리는 기계 보신 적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 팔이 왔다 갔다 하는데 사실 그 팔은 뭐 무거운 걸 들거나 엄청나게 가혹한 환경에서 운영되는 게 아니죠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전기 모터를 이용해서 로봇을 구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걸 보고 전동 시스템이라고 말을 하는데, 그런데 유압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아마도 이제 건설기계를 몇 번 보셨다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, 건설기계 특징 전부 다 유압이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그 말인즉슨 폭발적인 힘이 필요할 때는 유압을 쓴다는 걸 볼 수 있고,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로봇을 쓸 때 그 로봇이 전부 다 뭐 가벼운 커피만 들고 다니는 게 아니지 않겠습니까? 가끔은 사람 대신에 엄청나게 무거운 물건을 들어야 될 때도 있고, 혹은 강력한 힘으로 뭔가를 밀어야 될 때도 있고, 그럴 때는 이러한 전기 모터는 당연히 사용할 수가 없겠죠. 그 대신에 뭘 쓴다고요? 맞습니다. 유압 시스템을 쓴다고 합니다. 유압 액추에이터를 이용해 로봇을 구동시키는 방식이 유압 시스템이구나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에서 확인할 수 있다시피 글로벌 전동 로봇 시장 전망도 매년 십사 퍼센트나 증가하고 유압 로봇 시장도 십삼 점 육 퍼센트로 비슷하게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실적은 어떨까요? 일단 아직까지는 적자 기업인 걸 볼 수 있지만 올해부터는 흑자를 내겠다, 이렇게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 아, 흑자 내는 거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, 아, 이거는 우리가 무조건 청약을 해야 되겠군요 라는 얘기를 해볼 수 있고요. 기관 데이터는 팔백칠십삼 대 일, 그 다음에 이제 참여 기관 수는 이천오십삼 건, 대부분의 기관은 만 사천 원 이상을 써낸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공모가는 만 삼천오백 원, 의무 확약은 십오 퍼센트가 있어서 데이터가 모두 다 뛰어난 걸 볼 수 있네요. 자, 그렇다면 청약을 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? 당연히 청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관사는 디비랑 엔에이치가 있고요. 각각 십삼만 주라고 하니까 아마도 엔에이치로 좀 많이 몰릴 것 같습니다. 상대적으로 엔에이치 그 계좌가 많으시겠죠. 그래서 만약에 디비가 있다면은 디비가 조금 더 유리할 것 같고요. 예상 시총은 천사백억, 그 다음에 유통물량 예정치는 삼십삼 퍼센트로 상장 당일 풀리는 물량은 조금 있지만 그럼에도 당연히 청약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기릿과 히릿 당연히 청약합니다. 마지막으로 달력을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공모주가 꽉꽉 차 있습니다. 매주 매주 열심히 공부할 테니까 잊지 마시고 토요일마다 오시면 깔끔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 초 뒤에 담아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. 이번 주말 와 이렇게 쉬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푹 쉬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. 빠이요.